드리면 좀 자세히 보여주려면 내가 언니들한테 얼굴을 보여줄 수가 없지만 일단 옷을 위해 얼굴은 과감히 포기. 프린트 되게 예쁘지 않아요? 프린트가 되게 고급지게 나왔어요. 음. 어, 봄 준비하려면 이런 러블리 원피스 필요하죠? 그죠? 러블리 꽃 원피스라고 나와 있고요. 이거의 장점이 뭐냐면 플라워 패턴이잖아. 그러니까 굉장히 여성스럽게 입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리여리해. 어, 나도 이런 거 부러워. 나 좀 입고 싶어. 이렇게 여리여리 보호 본능 일으키는 그런 음, 소재예요. 쉬폰이고요. 쉬폰이고 제일 좋은 거는 현우 씨 이거 잠깐만요. 자, 자꾸 안 나오려고 하는데 <laughs> 자, 인사, 인사, 우리 얼굴 보이자. 자, 우리 노랑머리 언니, 일명 닉네임 노랑머리 언니. 자, 지금 그렇게 가린다고 가려지니? <laughs> 자, 노랑머리 언니예요. <laughs> 이따가 내가 이 언니 입은 스키니, 네, 삼행시 끝났어. 삼행시 끝났어요. 어, 스키니진을 보여줄게요. 핏을. 다리가 어, 예술이야. 진짜 잘 빠졌어. 자, 일단 이거 먼저 보여주면은 요게 좋은 게 뭐냐면요, 언니. 이게 똑같은 길이면 진짜 촌스럽다? 근데 언발컷이야. 언밸런스 컷이라서 되게 이렇게 몸에 자연스럽게 뒤로 가면서 왜 바람 불면 이렇게 샤라라랄랄라 막 이러면서 어 이러면서 막 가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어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편하게 입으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살짝 걱정되는 거는 배가 나온 언니들은 잘못 입으면 어, 지하철 노약자석에서 <laughs> 임산부로 오해받아서 자리를 양보할 수도 있다는 거, 어, 그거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빵콩콩. 어, 빵콩콩 언니 나랑 통화했죠? 그죠? 어, 이런 거 좋아해? 캡 좋아해? 어, 나도 좋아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런 것도 좋은데 난 이 색이 더 매력 있는 것 같아. 약간 홍대 필 나지 않아요? <laughs> 이런 거 입고 막 봄에 홍대 막 거기 돌아다니고 싶잖아. 거기 어디야? 홍대 거기 놀이터, 놀이터 있는데 프리마켓 하는 데 있잖아. 그죠? 길이요? 이거 한번 입혀볼까 봐. 입혀볼까요, 우리? 그죠? 자, 우리, 우리의 써니 언니 출동해주세요. 써니 언니. 써니 언니. 네, 와봐요. 제가 언니들, 어, 샤라라랄랄라. <laughs> 어, 맞아요. 우리 날씬한 써니 언니가 있어요. 우리 첫 방송 때 봤죠? 네. 어때요? 너무 예쁘죠? 응, 여신 등장. 와, 채피님 진짜 치사하다. 나 있을 때는 이런 거 하나도 안 해주더니 나는 막 십구 금 막 이런 것만 알려주니 그러지 말자. 어? 사람 그르, 그렇게 차별하지 말자. 나 분, 나 진짜 화났어 지금. 이따가 봐요. 죽었어. 자, 우리 선희 언니가 키가 백육십삼이었어요. 백육십삼에 사사 사이즈예요. 자, 우리 선희 언니가 한번 입어볼게요. 어떤 거 입힐까요? 이거? 이거? 뭐가 더 좋아요? 흰색 아니면 짙은색? 아이보리랑 와인 어떤 거? 언니들이 말해주는 거 입혀볼게요.
응, 뭐가 좋아요? 아이보리? 와인? 선희 언니 얼굴엔 뭐가 더 잘 어울려? 아이보리가 더 예쁠 것 같긴 하다. 그죠? 그래요. 우리 아이보리 입어보라고 할까요? 응, 아이보리 입어보실래요? 이거 입고, 어, 뭐 보통 니트 같이 입지? 요거? 그죠? 일단은 요것만 입고 나와봐요. 요것만 입고 나와서 핏을 보여주고, 그 다음에 요거는 나중에 위에다가 여기서 입을 수도 있으니까 해서 보여줄게요. 네, 다녀오세요. 투표 있어. 응. 짜잔. 원래 지금 해도 되지 않아요? 응. 우리가 언니들이 아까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 그래가지고 제가 <laughs> 출동! 저 이태원 좋아해요. 출동! 이태원, 신촌, 종각 이런 거 좋아해요. 자, 음, 저희가 준비한 화면이 있어요. 어, 피디샵에 지금 저 뒤에 있는 요 옷대로 코디가 올라가져 있는 사진이 있거든요. 언니들이 이렇게 음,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 번호대로 한번 원하는 대로 입혀봐 드릴 수 있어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음. 네. 최 피디님이 어, 화면을 띄우고 있어요. 좀 보여주세요. 짜잔. 잘 보여요? 나는 목소리만 보이겠다. 일, 이, 삼, 사, 오 번이죠? 그죠? 음, 지금 아직 여기에 있는 것들은 하나도 안 입혀봤어요. 제가 소개도 안 드렸죠. 그죠? 언니들이 지금 봐서 제일 이쁜 거, 제일 먼저 보고 싶은 번호를 추첨을 해주시면, 어, 투표를 해주시면 제가 그거부터 입혀볼까 해요. 일, 이, 삼, 사, 오 번 중에 몇 번 입어볼까요? 삼 번. 규수언니 지금 삼 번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또, 어, 니트 코디? 니트, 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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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. 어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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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어, 또, 또 궁금한 거. 삼 번, 사 번, 삼 번, 사 번. 지금 삼 번, 사 번이 다 맞네요. 그죠? 음. 선현이 준비 다 되면 저한테 얘기해주세요. 삼 번, 사 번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어, 사 번, 삼 번, 삼 번, 사 번. 그래요. 그럼 저거 다음으로 삼 번, 사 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해요. 우리 오늘 시간 많아? 다섯 시까지야? <laughs> 자, 어차피 세 시간 우리 약속했잖아. 우리 같이 보기로. 그러니까, 어, 중간에 배신 때리고 나가고 그러면 안 돼. <laughs> 음. 이 번 사고 싶은데 실무핏 보고 싶어요. 알겠어요. 뭐야, 다 입혀보자고? <laughs> 어, 다 입혀보는 거, 그래요. 뭐, 일단 입혀보고, 시간이 모자라면 뭐, 나중에 되니까. 자, 일단, 핏을 다 입어보면 선희 언니가 너무 힘들 것 같아. 그러니까 내가 양쪽으로 돌아가면서 다른 언니들하고 같이 한번 읽혀, 어, 입어보라고 할게요. 음, 잠깐, 썬구리 언니 오늘 있잖아. 잠깐, 썬구리 언니, 썬구리 언니 준비됐어요? 우리 첫 번째 방송에서 봤던 썬구리 언니랑 내가 선희 언니랑 둘이 번갈아 가면서 입히면 좀 빠르잖아, 그지? 자, 썬구리 언니 잠깐만 나와주세요. 아, 다 입었어요. 나와볼래요. 자, 우리 썬구리 언니, 어, 아까 그 이 체크 알죠? 아, 체크하나? 이 번이 뭐였지? 이 번 아까 뭐였어요? 잠깐만. 오, 오. 검은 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요거 입고 나와볼래요? 응. 그 핏 보여주세요. 자, 일단 내가 선희 언니한테 요걸 보여줄 동안, 일단 선희 언니 키가 백육십삼이에요. 그리고 사사 사이즈예요. 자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백육십삼일 때 길이 좀 보여드릴게요. 뒤로. 어. 자, 일단 뒤쪽에서 보시면 무릎까지 오고요. 그리고 어, 앞에서 보면은 허벅지 있는데, 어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옆라인. 안 뚱뚱해 보이죠? 어, 나, 나는 이렇게 된다? 여기가? 여기 이렇게. <laughs> 자, 일단 보시면 여기 밴딩 처리가 돼 있어서 굉장히 편하고요. 그리고 하늘하늘해. 어, 되게 여리여리하죠? 여리여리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크라인도 너무너무 잘 처리가 되어 있어요. 음, 너무 잘 돼 있고, 요렇게 그냥 솔직히 선희 언니 같은 경우는 요렇게만 입어도 예쁜데 가디건이나 요 니트 한번 위에다가 입어볼까요? 짜잔. 나 이거, 이거 조심해야 된다고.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거. 그치? 응. 니트 한번 입어볼게. 그 가오리 핏이 앞에. 지금 제가 입은 니트랑 같은 거예요. 응, 같은 건데 같은 옷 다른 느낌. 응. 어, 저 가죽 레깅스 좋아요? <laughs> 우리 다음 주에 가죽 레깅스 나와요. 자, 이쁘죠? 어, 선희 언니 자체가 여리여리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, 어, 이렇게 입으니까 더 여성스럽고 예쁘죠? 같은 옷이에요. 같은 옷 다른 느낌. 가죽 바지에 매칭을 하면, 어, 저처럼 입으실 수가 있고, 원피스에다가 매칭을 하면 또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가 있어요. 뒷모습 보여드릴게요. 예쁘게 떨어지죠? 그죠? 응. 되게 여성스럽게 잘 입으실 수 있는 옷들이에요. 그래서 언니들이 보시고 내가 원피스랑 니트랑 같이 이렇게 매치해서 입어야 되겠다 생각하시면 같이 구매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네. 또 요 궁금한 거, 오, 더 이쁘죠? 모델 소개팅? 소개팅 좀 <laughs> 웃는데 <laughs> 이 얼굴에 남자친구 없겠니? <laughs> 자, 네, 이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자, 그럼 요 옷은 빠이빠이 할까요? 빠이빠이 하고 우리 선희 언니 수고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어.